안녕하세요. 네일 아티스트 조아라입니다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예, 인천공항입니다. 인천공항에 와 있고요. 사실 제가 내일부터 십육 일까지 겨울휴가예요. 겨울휴가를 가게 됐고, 네, 따뜻한 나라로 저의 취미생활인 다이빙을 하러 갈 건데요. 어, 오늘 보니까 아라채널의 구독자분들이 천 명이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네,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. 사실 좀 제대로 된 영상을 찍어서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어, 오늘 하루 종일 그 샵이 좀 많이 바빴어요. 휴가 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틈이 없어서 어, 녹화를 못했거든요. 카메라를 꺼내질 못해가지고. 그래서 지금 인천공항에서 떠나기 전에라도 인사를 꼭 드리고 싶어서 네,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사실 네일이라고 하는 장르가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대중적인 장르가 아직은 아니잖아요. 곧 그렇게 되겠지만, 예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주실지 아니면 뭐 공감을 해주실지 아니면 그분들이 유용하게 생각을 하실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도 좀 있었고, 예, 걱정도 좀 많았는데, 예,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셔서 정말 기쁘고, 그리고 특히 저랑 같은 일을 하는 네일리스트 분들께서 많이 공감도 해주시고 의견도 많이 내주시고 그래서 네, 항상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앞으로 더 열심히 예, 활동을 하도록 하고요. 제가 휴가 잘 다녀와서 예, 더 유익한 영상, 더 재밌는 영상, 그런 영상으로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네, 저 잘 다녀올게요. 네, 감사합니다.